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백블록 했었죠? 오늘은 밀어준다고 하죠. 제 생각에는 따로 이렇게 명칭은 없는 것 같아요. 롱핌플 사이에서 다 알듯이 밀어준다. 밀어주는 거 한번 배워볼게요. 저번 시간에 제가 라켓 잡는 법 알려드렸잖아요. 저는 이 정도 이렇게 완전 일자로 잡아요. 똑같이 잡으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이 각도 일자 똑같이 잡으시면 돼요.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우린 커트볼을 밀어줄 거죠? 각도를 열어줄게요. 조금 열어준다 생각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보다시피 밀어줄 거예요. 보시면 치는 거랑 다르죠? 공을 끝까지 가져가 준다고 생각하시고 밀어줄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롱핌플 기술은 어떻게 보면 거의 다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번에 제가 맞는 순간에 눌러주라고 했죠. 이것도 맞는 순간에 잡는 힘. 잡는 힘 중요해요. 잡는 힘으로 밀어줄 거예요. 자, 쭉, 쭉, 끝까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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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치듯이 끊어버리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다 튀어나가죠. 그렇다고 힘을 너무 안 주셔도 걸려요. 잡는 거. 잡는 힘. 잡는 힘 이용해서 끝까지 밀어준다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처음에는 밀어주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딱 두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밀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최대한 길게 보고 길게 보내준다고 생각하셔야지, 길게 보내준다고 생각하셔야지 이제 상대가 받기가 어렵겠죠. 공이 많이 깎이면 깎일수록 단순하게 좀 더 열어주시면 되고요. 열어서 약간 아래에서 위로 밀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잡는 힘은 똑같아요. 항상 롱핌플에서 중요한 거는 잡는 힘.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전완근, 그리고 엄지, 검지. 잡는 힘. 순간적으로 잘 주셔야 돼요. 자, 다리는 똑같이 일자로 둔 상태에서 이것도 처음에는 힘이 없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 앞에다 둘게요. 앉았다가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같이 가줄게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길게 보내주는 게 중요해요. 힘을 같이 잡는 순간, 잡는 순간, 잡는 순간 이렇게 쭉 보내줄게요. 자, 오늘 롱핌플 미는 거 배워보셨죠? 어떠셨나요? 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창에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